제가 아주 오늘 기대가 많고 많은 어, 부탁을 드려서 오늘 모시게 된 귀한 자리인 만큼 우리 임원님들과 함께 총장님의 귀한 말씀 들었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제가 이 충청북도의 많은 자원 또 어, 여러 가지 여건을 볼 때 산림이 전체의 육십오 퍼센트 정도, 아, 육십삼 퍼센트 저보다 더 자세히 계시네요.
육십삼 퍼센트.
이렇게 차지하고 있는데 이 산림을 어, 우리가 어떻게 효과적으로 이용하고 또 유지하고 관리하느냐에 따라서 충청북도의 미래가 결정된다고 생각합니다. 이 분야에 대해서 저희가 잘 문외한으로 잘 모르고 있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오늘 산림청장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 충청북도의 정책을 결정하는 데 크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여러분과 함께 경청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어, 바쁘신데 참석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저를 초청해 주신 우리 김영환 지사님 비롯해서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. 그 시간이 별로 없으니까 제가 짧게 짧게 어, 본론으로 우선 들어가겠습니다. 오늘 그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숲으로 잘 사는 산림 르네상스 시대, 조금 더 크게 나아가서는 숲으로 잘 사는 대한민국, 또 우리 숲으로 잘 사는 글로벌 산림 강국, 이런 캐치프레이즈를 가지고 저희가 산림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. 드릴 말씀은 어, 우리 숲의 현 주소, 그 다음에 글로벌 산림 관련 이제 이슈, 메가 트렌드, 그 다음에 현재 우리가 앞으로의 산림정책 방향을 어떻게 가고 있는지, 그 다음에 또 우리 생명의 숲이 이에스지 경영하고는 또 어떻게, 예?
육십오 점 구 퍼센트입니다.
육십육 퍼센트?
육십, 예, 예.
아, 그러면 전체 평균보다 더 많네.
예, 그렇습니다.
그러니까 충청북도는 도정을 할 때 제가 보면 지사님 혹시, 저는 지사님 강의 들으신다고 해서 제가 힘이 돌아가지고 더 열심히 더 해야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시간이 없으니까 짧게 짧게 하겠습니다. 결론은 일 번은 정답이 산림은 자연이면서 소중한 자원이다. 그래서 국민들은 산을 그냥 경관으로만 볼지 모르지만 충청북도 입장에서, 또 국민의 입장에서, 또 산을 갖고 계시는 분들 입장은 자원으로서의 가치가 굉장히 소중하다 하는 것을 먼저 말씀드리고요. 두 번째, 그러면 산림을 관리하는데 정원 뭐 등등해서 이렇게 지금 현재 아홉 개 기업이 굉장히 그 많은 역할을 좀 하고 있습니다.
그리고 해외에 나가서도 지금 하고 있고요. 그래서 요 문제는 에, 앞으로도 우리 산림청이, 제가 아까 우리 지사님한테 자꾸 강력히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, 산림국이 옛날에 있었는데 어느 날 지산녹화 다 끝났다고 국을 없애버리고 과 하나로 만들어 줬거든요. 근데 다른 도는 다시 재부흥을 해서 과가 두 개, 세 개씩 있어요. 근데 충청북도는 아직도 하나밖에 없어요. 그걸 내가 분명히 산림청장으로 말씀을 드리니까 한번 고민을 좀 하셔가지고 좀 우리 산림 임업 분야 탄소 중립과 연계해서 경제, 환경, 사회 분야의 블루오션이다. 그래서 지방자치단체와 함께하는 산림행정을 할 테니까 지사님께서 꼭 관심을 가지시고 적극적으로 도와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질문 이 분 남았는데 한 분만 질문을 받을까요? 아니면 두 분만 받을까요? 질문 혹시 있으시면, 질문 없으시면 끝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오늘도 귀한 시간 내주신